하시면 돼요.
속에 쓴 거는 안 보일 텐데. 그죠?
그쵸? <laughs> 제가 좀 가까이 가면서 찍어보겠습니다. 깨어나야 해.
일어나야 해.
눈을 떠야 해.
눈을 떠야 해.
두 눈을 크게 뜨고 지금 당장 해야 해. 더 나은 미래를
더 나은 미래를 원한다면 지금 당장 시작해. 우리의 지구 너무나 아파. 우리의 행동으로 지구를 구해야 해. 더 나은 미래를 원한다면 지금 당장 시작해. 초록빛으로 더 깨끗하게 지구의 생명들을 위해 당장 해야 해. 더 나은 미래를 원한다면 지금 당장 시작해.
기다리.
기다리지 마, 주저하지 마. 거짓에 속지 말고 지혜를 모아야 해. 더 나은 미래를 원한다면 지금 당장 시작해. 지금 당장 시작해. 지금 당장 시작해.